안녕하세요. 저는 자유전공학부 일일학번 전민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학부에서 컴퓨터공학과 시각디자인을 주전공을 했고 현재 모바일 게임 스타트업인 후야호를 창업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말랑이 온라인, 나쁜 말 양파, 탕후루의 달인 이런 게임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두 전공을 어떻게 선택했는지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어, 저는 어릴 때부터 뭘 만드는 걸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대학에 가서도 뭔가 어떤 학문을 이제 배워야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뭔가 내가 좀 실용적으로 뭔가 만들 수 있는 어떤 기술을 배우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좀 <laughs> 이상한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어떤 전공이 좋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제가 어, 컴퓨터 공학을 전공을 하면은 내가 뭔가를 프로그래밍해서 개발을 해서 결과물을 어, 뭐 또 다른 사람에게 보여줄 수 있고, 또 시각 디자인을 전공을 하면은 또 내가 만든 어떤 시각적인 결과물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도 있고 내가 그 만드는 과정이 되게 재밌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두 전공을 같이 융합을 하면은 어, 내가 어떤 것을 디자인을 하고, 예를 들면은 앱을 디자인을 하기도 하고 앱을 개발도 직접 해서 어, 뭐 출시도 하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겠다 이런 막연한 생각으로 어, 전공을 선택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제가 생각했던 거랑 비슷하게 좀 흘러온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게임을 만들고 있는 걸 보면 제가 후배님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요. 제가 일 학년 때 이제 학부에서 글로벌 캠프라는 프로그램을 제가 선정이 돼서 독일에 있는 대학에 이제 여름방학에 어, 교환학생 프로그램 같은 거를 가게 됐어요. 그래서 학교에서 이제 학비를 저에게 지원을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는데, 이제 제가 거기서 뭐 나름 이제 열심히 한다고 했지만 좀 이제 영어가 좀 부족하기도 하고 해서 어, 또 아마 좀 놀, 그 해외에 있다 보니까 좀 놀기도 했겠죠. 그래서 어, F 학점을 받아버린 겁니다. 근데 이제 그 프로그램 조건이 F 학점을 받으면은 이제 지원금을 받을 수가 없는 조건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 그 교수님한테 이제 그 독일 교수님한테 어 제가 출석도 다 하고 과제도 다 했는데 이제 시험을 좀 못 봤다고, 시험에 이제 영어로 이제 작문을 하는데 제가 이제 작문을 너무 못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한 번만 봐달라고 이제 F만 면하게 해달라고 이제 메일을 보내는데 진짜 얄짤 없으시더라고요. 절대 안 되고 어, 영어 공부 좀 더 해라 이렇게 답장이 와서 그때 너무 그게 충격을 받고 또 학부에 이제 그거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너무 부끄럽고 그래서 일단 얘기를 하고 이제 지원금도 못 받고 그 이후로 이제 학부에서 뭐 행사 같은 거 하면은 제가 피해 다니고 그랬어요. 어, 그때는 진짜 저한테 그게 너무 힘들고 충격적인 일이었는데 어, 또 시간이 지나니까 어, 그때 그 힘들었던 감정도 좀 줄어들기도 하고 학부에서도 어, 저한테 또 계속 지속적으로 따스하게 대해주시기도 하고 어, 그래서 또 지금처럼 학부 행사에 다시 참여를 하고 이렇게 또 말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후배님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 어, 그, 지금 엄청 뭔가 나한테 힘든 일이 있고 내 실수로 인해서 엄청 후회스러운 어떤 일이 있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저처럼 이제 십 년이 지나서 되돌아보면 그게 아주 작은 일일 수도 있고 그냥 웃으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어, 일이 될 수도 있다, 될 거다. 그래서 그거에 너무 뭐 물론 많이 상처를 받, 받는 일이 있더라도 먼 미래를 생각하면서 이제 좀, 어, 이겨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전공을 하면서 어, 사실 그 두 전공 모두 제가 거기서 뛰어난 뭔가 학업 성적을 이룬 건 아니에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좀 뭔가 내가 어떤 뭐 만들 수 있는 어떤 기술을 이제 배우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전공한 거고, 어, 갔더니 너무 그 전, 예를, 어, 저, 전공에 천재인 친구들이 많은 거예요. 컴퓨터 공학에 진짜 뭐 어릴 때부터 컴퓨터 뭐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진짜 대가가 이미 되어 있는 친구들, 저, 전 세계적인 레벨이 이미 올라 있는 친구들. 시각 디자인 같은 경우는 어릴 때부터 뭐 그림에 거의 뭐 신동이었고, 지금도 지금 어 이제 학교 같이 다니는데 그냥 뭐 만드는 디자인하고 뭐 그림 그리는 뭐 레벨 자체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때 또 많이 힘들었는데, 그러면서 그 친구들의 어 일부라도 내가 좀 따라가 보자 라고 해서, 당연히 그 친구들을 내, 보다 내가 더 잘할 수는 없겠지만 이제 그 친구들을 최대한 어떻게 하, 잘, 잘하는 거고 어떤 결과물을 내는지 이 과정을 되게 좀 따라하려고 했어요. 따라하려고 했고 그 기준을 이제 그 친구들, 천재인 친구들의 기준에 맞춰서 그 보면 이제 나는 엄청 괴롭지만 그래도 거기에 좀 가까워지려고 이제 노력을 했던 것들이 있는데, 이제 그러고 그 친구들이랑 이제 졸업을 하고 이제 사회에 나왔을 때 어, 제가 어떤 전공에서 어떤 어, 관련된 컴퓨터 공학이나 시각 디자인 관련된 어떤 제가 결과물을 냈을 때 이제 사람들이 저한테 아, 역시 전공자라서 잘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제, 기, 제 생각에는 엄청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도 저도 모르게 이제 그 천재인 친구들을 따라 하려고 하면서 어, 그래도 어, 많이 성장했던 했다, 했던 거죠. 그래서 후배님들도 이제 전공에 가셔서 만약에 저처럼 어, 너무 뭐 힘들고 어, 천재들이 있어가지고 어, 내가 너무 비교된다 해도, 물론 뭐 저도 그랬지만 어, 그 힘든 시기를 지나고 나면은 나도 좀 그 천재의 어떤 부분을 어, 까지는 따라갈 수 있게 될 수 있다. <laughs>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창업, 제가 창업을 했는데 창업을 생각하시는 후배분들에게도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요. 어, 내가 원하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만들고 싶은 거를 해서는 어, 결과가 저는 좋지 않았고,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상대방이 원하는 것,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어, 만들고 해야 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너무 당연한 어, 얘기, 얘기인데 제가 이제 학부 때 얘기를 하면은 제가 이제 과 대표를 이제 학, 아, 자유전공학부 일, 일 학번, 학번 대표를 했었는데, 그때 제가 이제 엠티 주, 학, 친구들끼리, 아, 과 이제 저희 반 전체가 엠티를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엠티를 제가 준비를 해, 하는데 저는 나름 이제 욕심을 내서 어, 뭐 스피드 퀴즈라든지 이런 완전 레크레이션 프로그램을 다 준비를 해간 거예요. 그 순서를. 그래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뭘 하고 이런 순서를 다 준비를 해서 이제 어, 갔습니다. 그 가서 이제 그 프로그램을 다 이제 진행을 하는데, 그러면은 막 어, 친구들이 막 퀴즈도 맞추고 뭐, 뭐 레크레이션 하고 뭐 제가 이제 하자고 한 대로 막 따르는데 어, 갑자기 어떤 친구가 <laughs> 아니 우리가 술 먹으러 이제 온 거지 이거 하려고 온 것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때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아, 난 이렇게 준비를 많이 했는데 너무 상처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그 친구가 좀 원망스러웠는데, 그러고 이제 어, 그 제가 하, 하기로 한 걸 억지로 다 했어요. 너무 고, 고맙게도 그 친구들이 다 그걸 해줬고, 그 프로그램 끝나고 이제 술 먹기를 시작을 하는데 다들 너무 이제 그때 행복해하고 어, 저를 뭐 인정해, 아, 제가 고생한 걸 인정해주는 친구들도 있었지만 제가 그걸 봤을 때 제가 준비한 프로그램을 하는 때랑 지금 그 이후에 술 마실 때랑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때 그래서 아, 내가 어, 이 친구들이 진, 진짜로 원하는 게 뭔지 모르고 어, 이거를 준비를 했구나. 그때 그런 걸 배웠고, 근데 창업을 하고도 저는 또 똑같은 일들이 있었어요. 저희가 제가 제가 생각했을 때 사람들이 필요할 것 같은 앱을 만들고 어, 제가 사용할 것 같은, 제가 아니면은 제가 그냥 상상해서 이제 하고 싶은 것들을 어, 만들었을 때는 반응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 이 서비스들 이제 잘 된 게임들인데요. 어, 이제 저는 어린 아이들이 뭘 좋아하는지를 봤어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하는 거를 어, 이제 보니까 아이들이 말랑이 거래라는 걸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면은 이 말랑이 거래라는 거를 어, 이제 모바일 게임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이렇게 해서 그냥 가볍게 생각해서 만들었는데 이게 이제 아이들 사이에서 완전 대박이 나, 난 거죠. 그리고 그 이후에도 또 이, 이거를 또 다시 잊고 또 제가 또 만들고 싶은 거를 또 만들었는데 그건 또 잘 안 됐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어, 또 다른 서비스, 뭐 예를 들면 탕후루의 달인을 만들었을 때는 아, 아이들이 탕후루를 되게 좋아하네. 그러면은 탕후루, 탕후루를 왜 좋아할까? 이걸 생각을 해서 그거를 모바일 게임으로 이제 최대한 비슷하게 옮겨보자. 이렇게 해서 또 냈는데 또 반응이 좋아요. 그래서 아, 제가 <clears throat> 진짜 느낀 게 어, 내가 원하는 걸 하면 안 되는구나. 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아직 창업한 지 얼마 안, 안 됐고 이제 이 년 됐는데 그래서 아직 배워가는 단계고, 근데 제가 이제 초기 창업자로서 이제 배운 거는 그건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제 자유전공학부 이제 창업에 대해서 또 이제 마무리로 얘기를 하면은 자유전공학부 선배님들 아니면 저 동기들 중에 창업하신 분들이 꽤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제가 창업을 했다고 하면은 되게 진짜 자기 일처럼 막 도와주려고 하시고 조언을 해주, 해주시거든요. 어, 그래서 진짜 너무 도움이 많이 됐고, 어, 저도 그래서 만약에 후배님들이 저한테 그렇게 막 연락이 오거나 하면은 진짜 저도 그렇게 돕고 싶다는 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